품질 특성. 이 품질 특성을 숫자로 표시할 거예요. 그럼 품질 특성치입니다. 특성치. 어느 정도입니다 라는 것을 표현하는 데는 우리 제품의 강도가 어느 정도입니다. 무게가 어느 정도입니다. 수명이 어느 정도입니다. 성분이 어느 정도입니다. 길이가 어느 정도입니다. 두께가 어느 정도입니다. 이렇게 측정을 하는 이 계량값에는 대표적인 게 당연히 중심이 되겠어요. 중심을 우리는 뭐라고 하느냐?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우리는 평균이라고 이야기하게 되죠. 평균 강도가 어느 정도입니다. 이렇게 하겠죠. 중심. 중심이라고 적을까요? 이 순서를 거꾸로 하는 게 맞겠네요. 왜? 중심이 더 큰 의미니까. 중심과 다음에 이 중심에 따라서 어느 정도로 흩어졌어요 라는 산포가 존재하게 됩니다. 그러면 중심과 산포만 알면 아, 어느 정도로 우리 회사의 제품이 좋구나, 경쟁사에 비해서 얼마나 좋은가 얼마나 나쁜가를 쉽게 파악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마찬가지로 계수값에서도요, 바로 무엇을 내는 알려고 하는 거면 중심과 산포를 알려고 하겠으나 야는 연동이 있습니다. 바로 뭐냐면 계수값은요, 야에 대한 중심이 있고 야에 대한 중심이 있겠죠. 그러면 야에 대한 중심만 알면 산포는 자동적으로 알게 됩니다. 자동적으로. 그러나 계량은 중심을 안다고 해서 산포가 아는 거, 산포를 알게 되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바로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가 하면 계량값에서는 중심을 나타내는 것, 이렇게 해서 또 시작을 하게 될 거예요. 그러면 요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중심을 나타내는 가장 대표적인 게 우리는 알고 있는 산술평균입니다. 산술평균. 그럼 산술평균을 뮤라고 일반적으로 하는데 모 집단은 뮤라고 하고요. 또 시료에서는 또 엑스바라고 이야기하거든요. 또 이것도 구분을 또 줘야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할게요. 모든 큰 집단이 있습니다. 이 집단. 이 집단이 계량이다, 계수다 갈게요. 자, 그래 먼저 계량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계량의 중심은 뭐냐 라고 했을 때 뮤입니다. 뮤. 중심. 얼마나 흩어졌냐를 우리는 뭐라고 표현하느냐? 시그마 제곱이라고 표현을 하게 되죠. 실제 여러분들이 우리가 품질관리 기술사를 공부하시는 분들은 아주 학력이 높으신 분이 계시고 아주 아직까지 품질에 대해서는 아주 학력이 미천하신 분들도 없잖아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강의를 하는데 항상 좀 어중간한 경향이 없잖아 있는데 어느 선에서 포커스를 잡아드려야 될지 상당히 애매한 부분이 없잖아 있습니다. 근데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근본은요, 내가 품질경영기사라는 자격증을 가지고 있어요.
또는 나는 산업공학을 전공했어요. 또는 품질부서에서 20년 이상 일을 하였어요. 이런 것들이 다 중요한 것은 맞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명확하게 기초를 잡는 것은 누구나 똑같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최대한 기초에 대한 내용은 뭡니까? 가장 기본적인 강의를 제가 해드리려고 노력하겠습니다. 대신 막상 문제를 풀 때는 배웠죠? 라고 하면서 칠게요. 아마 그렇게 했는데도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을 것이고, 그런 경우는 여러분 질문으로 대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중심을 나타내는 계량값에는 뮤하고 시그마 제곱이 있습니다. 우리 이걸 뭐라고 하냐? 야를 평균이라고 하고 야는 분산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죠. 또 여기에서 야를 누 때는 표준 편차도 있거든요. 참고 무조건 분산에 누를 하게 되면 표준 편차가 됩니다. 그러면 중심과 산포를 이렇게 나타내게 돼요. 그러나 계수값은 뭐만 나타내면 되는가 하면 중심만 나타내면 됩니다. 중심만. 왜 중심만 나타내면 되느냐? 산포는 알아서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다음, 이 뮤와 시그마 제곱을 알기 위해서, 그럼 이것도 한번 해볼까요? 부적합품 수를 우리는 문자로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로또가 몇 개냐? 대문자 N개인데요. 거기에 부적합품률은 얼마냐? P인데요. 그럼 NP가 바로 중심이 되겠죠. 그래서 이것을 사용을 하지 아니하죠. 무엇을 사용하느냐? 우리 집단의 부적합품률은 3%다. 아, 그럼 여기에서 3%가 100개다 가면 3개 있겠네. 1000개 있으면 30개 있겠네. 라는 걸 쉽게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부적합품이, 롯데의 부적합품이 35개입니다. 어? 전체 몇 개인데? 궁금해져 버리죠. 그게 의미가 없잖아요. 비효율주의잖아요. 그래서 무엇을 이야기하느냐? 야는 부적합품 수를 표현을 하지만은 부적합품률로 표현하는 것이 더 많을 것이고 중심을 P라고 할 거예요. P. 다음에 마찬가지로 부적합수도 뭐냐? 우리 하루에 사고가 몇 건 나왔냐? 전화가 몇 통 오느냐? 이 철판을 만드는데 결점이 어느 정도이냐? 흠이 어느 정도인가? 이것을 우리는 문자로 M이라고 표현을 하게 됩니다. M. 부적합수. 평균 부적합수. 그러면 여기에서는 뮤라고 이야기하고요. 계수값에서는 바로 P나 M을 나타내겠죠. 이것을 알기 위해서 우리는 바로 여기서 N개를 뽑아서, 즉 뽑는다. 시료가 되겠습니다. 시료에서 계산을 하려고 할 거예요. 시료. 자, N개를 뽑아서 시료, 다른 말로 샘플, 다른 말로 표본이라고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이 n개를 뽑아서 야를 알기 위해서는 우리는 무엇을 구하려고 할까요? 라고 했을 때 야를 알기 위해서는 추정이죠. 야를 추정이라고 하게 되면 추리해서 정한다라는 뜻이 됩니다. 추정. 삿갓입니다. 읽기를 제가 모자라고 읽겠습니다. hat. 뮤 hat은 바로 뭘까요? 라고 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산술평균이 나옵니다. X bar. 또 기하평균이라는 것도 나와요. 또 조화평균이라는 말도 나옵니다. 잘못 적었네요. 야가 기하평균이고 야가 조화평균입니다. 또는 미드 레인지라는 M이라는 것도 나오게 됩니다. 범위 중앙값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요. M. 빈도가 제일 많은 값, 최빈수 MO라는 것도 있고요. 데이터를 크기 순서대로 나열했을 때 중앙에 위치한 값, X tilde, 즉 중앙값 이런 내용들도 있겠습니다. 지금 제가 생각나는 게 이 정도인데요. 실질적으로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 합니다만은 무엇을 가지고 하든 간에 내가 알려고 하는 이 뮤에서 일반적으로 가장 정확한 값은 뭐다? 바로 X바가 되겠죠. 뭐 이런 내용을 우리는 핸들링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다음에 얼마나 흩어졌냐를 이야기를 하게 돼요. 얼마나 흩어졌냐는 시그마 제곱이에요. 이 시그마 제곱하고 완전히 똑같은 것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바로 이 추정은 뭘까요? 라고 하면 분산인데요. 여기에서는 바로 시료에서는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느냐? 바로 S제곱 또는 대문자 V라고 표시를 하게 됩니다. 이거 외에 부수적으로 우리는 시그마 제곱 외에 부수적으로 알 수 있는 것이 바로 뭐냐면 표준 편차 S가 있고요. 왜? 누트 하면 되니까요. 그러면 루트 V하고 같은 말이 되겠죠. 또는 우리는 변동계수라는 이런 것도 있고요. 또 CV를 제곱했는 상대분산이라는 것도 있고요. 또 범위 R, 제일 큰 값 마이너스 제일 적은 값, 뭐 이런 내용들도 전부 다 얼마나 흩어졌냐를 나타내는 방법론입니다. 그러면 지금 적어드렸던 야와 야를 뭐라고 하느냐? 모집단의 특성이므로 모수라고 하게 되고요. 이 모집단의 특성을 알기 위해서 이어서 계산하는 이 모든 이루어질 수 있는 모든 값, 뭐 n개 전체의 제곱합하면 제곱합 S도 있습니다. 이런 모든 값들을 우리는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한 곳에 모아서 우리의 소원은 통일, 한 곳에 모아서 계산한 값이다 라고 해서 이것을 우리는 통계량이라고 하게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모수와 통계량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모수를 알기 위해서는 바로 통계량을 계산하는 방법을 아셔야 되고, 그럼 이것이 우리는 시험 문제가 나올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겁니다. 하여튼 이 모수를 알기 위해서 이 통계량, 즉 시료에서 계산을 하게 돼요. 그래서 알게 되었는 것이 바로 뭐냐? 바로 뮤하고 시그마 제곱을 알게 되었어요. 알게 되면 이제는 활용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런 반면에 계수값 같은 건 아주 쉽습니다. 왜 쉬우냐? 우리는 부적합품 야가 얼마쯤 될까요? 추정이에요. M은 얼마쯤 될까요? 추정이에요. 그럼 이거는 쉬운 게 뭐냐면 막상 여기에 들어가서 100개 뽑아보기에 3개 나왔다. 그러면 100분의 3, 0.036 이렇게 해버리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소문자 P라고 표시를 합니다. 소문자 P. 그래서 구분하기 힘드니까 야는 대문자 P, 소문자 P를 뭐 삭갓을 쓴다든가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다음 여기서도 뭐냐? M이 원래는 M개 나온다 라고 했을 때 요번에 결점이 몇 개 나왔느냐 라고 했을 때는 C 또는 뭐 X 이런 용어들을 사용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야가 뭐냐? 통계량이 되고 야가 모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계수값인 경우는 바로 모수를 가지고 통계량을 구하는데, 모수를 알려고 통계량을 구하는데 쉬워요. 그러나 계량인 경우는 사실은 쉽지 아니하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한 타이틀로 이야기하면 데이터의 정리 방법에서 바로 모수와 통계량에 대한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아가게 되면 바로 야를 알게 되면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라고 했을 때 바로 타이틀입니다. 확률을 구할 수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확률을 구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알아야 됩니까? 분포를 알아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나왔는 값이 뭐가 되느냐? 바로 이렇게 이야기를 또 해볼까요? 바로 여기에서 바로 계량과 계수가 나왔고요. 그럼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